오늘 말씀은 37장 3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하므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아멘. 오늘은 우리 렘넌트들도 잘 알고 있는 성경의 모델이 나와요. 누굴까요? 짜잔! 누구예요? 바로 애굽의 총리가 되어 민족과 세계를 살린 요셉이에요. 그런데 요셉이 오늘 주인공이 아니에요. 누굴까요? 바로 요셉이 총리가 될 수 있도록 영적 서밋을 훈련을 시켰던 야곱의 서밋스쿨이에요. 서밋스쿨 많이 들어봤죠? 우리 렘넌트들. 네, 우리 교회에도 237 서밋스쿨이 있어요. 237은 세계 나라의 개수예요. 그리고 나라의 숫자, 그리고 서밋은 정상이라는 뜻이에요. 정상은 아주 높은 곳에 있는 사람들을 정상이라고 해요. 그러면 서밋스쿨은 어떤 데냐? 스쿨은 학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서밋스쿨은 237 서밋스쿨은 237 나라 살릴 정상을 키우는 학교라는 뜻이에요. 이것은 하나님의 목표이기도 해요. 하나님의 목표가 뭐예요? 우리 렘넌트들을 영적 서밋으로 키우는 것이 하나님의 목표예요. 오늘 제목이 야곱의 서밋스쿨인데 야곱은 12명의 아들들이 있어요. 야곱에게는 12명의 아들들이 있었는데 그 12명의 아들들에게 야곱이 서밋스쿨에서 가정에서 예수는 그리스도 복음을 전했어요. 메시아, 이때 당시에는 구약이기 때문에 우리 문제를 해결하러 오실 메시아 언약을 전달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다른 형제들보다 이 아까 이야기한 이 요셉만이 오직 그리스도의 언약을 굳게 붙잡고 기도의 축복을 누렸어요. 얼만큼 기도의 축복을 누렸냐면 꿈을 꾸었는데 민족과 세계 살리는 꿈을 꾸었어요. 무엇으로 민족과 세계를 살릴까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민족과 세계 살릴 꿈을 꿀 만큼 언약을 굳게 붙잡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축복을 누렸어요. 기도로 말씀을 붙잡고 24 기도 속에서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런 꿈을 꾸게 하신 거예요. 이렇게 이런 요셉에게 야곱은 채색 옷을, 옷 예쁘죠? 이때 당시에 이 채색 옷은 아무나 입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족장들, 그러니까 그 자기 족속의 대장, 족장들이나 또는 후계자들에게만 입히는 채색 옷이었어요. 그래서 언약을 굳게 잡고 기도 속에 있는 요셉을 아빠인 야곱이 내 후계자로 인정하면서 이렇게 특별교육을 더욱더 했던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도 서밋스쿨에서 이렇게 훈련받는 것은 채색 옷을 입혀서 훈련받는 것과 같은 거예요. 아멘? 이렇게 훈련받은 영적 서밋으로 세워진 요셉을 하나님께서 요셉의 삶을 성령께서 100% 인도하셨어요. 집에서 오직 복음만 각인되었잖아요. 그런데 집에서 배우지 못한 전문성을 배우도록 인도하신 거예요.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서 애굽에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려갔을 때에도 애굽은 무섭지 않았어요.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아빠에게 들었던 복음을 그리스도 메시아 언약을 붙잡고 찬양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요셉이 하는 모든 일에 형통하다는 것은 다 잘 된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요셉이 하고자 하는 일에 다 잘 될 수 있도록 이 형통함을 주셨어요. 또 이 속에서 우리는 그냥 노예로 있는 것, 이 요셉이 노예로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렇게 형통함을 누리니까 보디발이 자기 집에 그 경제를 다 주관할 수 있는 총무로 맡겨놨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경제, 돈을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움직여야 되고 하는지를 다 배우게 됐어요. 그래서 경제의 전문성을 배우도록 하나님이 이렇게 보디발의 집에 팔려가게 하신 거예요. 또 요셉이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갔어요. 감옥에 갔을 때에도 어떻게 했을까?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로 있을 때와 같이 흐트러짐이 없이 낙심하지 않고 오직 언약 붙잡고 기도하면서 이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이 형통함을 누렸어요. 그래서 이때는 이 감옥에서는 무엇을 배웠냐면, 이 감옥은요, 보디발의 집에 있는 감옥인데 이 감옥에는 우리 렘넌트들이 조금 이해하기 힘들겠지만 나라 일을, 정치를 하다가 죄를 지은 사람이 와 있는 곳이에요. 나라 일을 하다가 죄를 지은 사람. 그러니까 나라 일에 대해서 이것저것 이야기하겠죠. 그러면서 그 속에서 정치를 배웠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노예로 가서 경제를 배우게 하시고 감옥에 들어가서 정치를 배우게 하셨어요. 이렇게 전문성을 갖춘 기능 서밋으로 요셉을 준비하신 거예요. 이렇게 준비되니 하나님은 요셉을 어떻게 사용하셨냐면 바로 왕 앞에서는 그런 복을 주셨어요. 애굽의 불신자 왕이었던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해 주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또 바로 왕 앞에 선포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요셉은 아무도 줄 수 없는 이 바로 왕의 꿈을 아무도 해석할 수 없었는데, 답을 찾아줄 수 없었는데 요셉이 이 바로 왕에게 문제의 해답을 정확하게 전달해 줬어요. 이렇게 사람들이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정확한 답을 줄 수 있는 렘넌트가 되어야 돼요. 서밋이 되어야 돼요.
이 문제의 답을 찾은 바로왕이 요셉을 왕 다음으로 아주 높은 총리로 삼아서 애굽을 다스리게 했어요. 가뭄이 들어서 많은 나라에서 쌀을 사러 올 때 가뭄이 들었어요. 그래서 많은 나라에서 이렇게 쌀을 사러 왔어요. 근데 그 곳에 누가 왔냐면 자기 형제들이 왔어요. 쌀을 사기 위해서. 그때 아버지도 모셔오고 민족들을 이렇게 애굽 나라로 들어와서 살게 했어요. 이때 그냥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나를 앞서 보냈어요 하고 하나님을 증거했어요. 이것이 바로 전도예요. 민족을 살리는 그 일에 쓰임받았던 거예요. 또 쌀을 사러 오는 사람 중에 여러 나라에서 이렇게 애굽으로 쌀을 사러 왔어요. 근데 쌀을 팔면서도 이 요셉은 그리스도, 메시아를 전달했어요. 그래서 선교의 축복도 누렸어요. 바로 영적 서밋으로 세워졌던 요셉이 정치 경제를 키우면서 기능 서밋이 되고 또 이제는 복음을 전하여 문화 서밋으로 그 축복을 누렸던 거예요. 야곱이 요셉을 서밋스쿨에서 아기 때부터 17살이 될 때까지 채색 옷을 입혀서 영적 서밋으로 준비하였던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의 시간표, 우리 렘넌트들 지금 시간표는 어떤 시간표일까요? 지금 시간표는 우리 렘넌트들이 오직 복음으로 각인될 시간표예요. 또 요셉과 같이 이 복음의 언약을 붙잡고 5가지 확신을 가지고 기도의 비밀을 누리면서 이것으로 각인 뿌리 체질되어지는 시간표예요. 아멘? 그럼 우리가 복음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겠죠. 복음이 뭘까요? 복음이 뭘까요? 보세요. 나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 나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원죄를 가지고 죄인으로 태어났어요. 그쵸? 그래서 마귀에게 잡혀 불행하게 살다가 지옥에 가야 돼요.
그런데 이 문제는 사람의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방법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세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그리스도 일을 하셨어요. 그리스도의 일, 어떤 일일까요? 그리스도의 일. 참 왕으로 오셔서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참 제사장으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시고 용서해 주셨어요. 참 선지자로 오셔서 하나님 떠난 우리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이것이 바로 복음이에요. 예수님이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리스도 일을 하셨어요. 이것을 믿어야 하나님 자녀가 되어요. 이것이 복음이에요. 그리스도를 믿어야 이 원죄 문제가 해결되고 사탄의 지옥의 저주의 권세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복음이에요. 이 복음으로 구원받은 우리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구원의 확신, 인도의 확신, 승리의 확신, 기도응답의 확신, 사죄의 확신, 5가지 확신을 가지고 각인 뿌리 체질되면서 하루 일과를 어떻게 해야 될까? 아까 요셉이 오직 복음으로 각인되고 어떤 것으로 뿌리 체질됐다고 했어요? 기도. 우리 렘넌트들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선포하고 그리스도 선포하고 하루 종일 이렇게 치카할 때도 옷을 입을 때도 또 친구와 놀이할 때도 냠냠냠 먹을 때도 서밋스쿨에 갈 때도 뭐를 해요? 공부할 때도 기도의 축복을 누려야 돼요. 이것이 24기도예요. 잠자기 전에도 우리 서밋스쿨에서 뭐해요? 말씀 포럼하고 기도하고 말씀 암송을 들으면서 자장하죠. 그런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이 일어났을 때부터 잠잘 때까지 계속 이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기도 속에 있어야, 아까 영적 서밋으로 세워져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던 것처럼 요셉처럼 우리 렘넌트들도 이렇게 하여야 우리 렘넌트들이 237 나라 살리는 그 축복을 누리게 돼요. 우리 렘넌트들이 영적 서밋으로 세워질 때 정치 선교사, 또 전문인 선교사, 교육 선교사로 파송받아서 237 나라를 세우는 그 일에 쓰임받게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 렘넌트들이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선생님들도 우리 엄마 아빠도 다 같이 기도할 거예요. 그럼 우리 친구들 뭐 해야 돼요? 오직 그리스도 붙잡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그 기도의 비밀 속으로 도전해야 돼요. 도전. 도전은 뭐냐면 잘 안 되지만 내가 하려고 해야 되는 그거예요. 잘 되면 도전이라는 말을 사용 안 해요. 잘 안 돼. 힘들어. 힘들겠죠. 하루 종일 이렇게 하면. 그렇지만 이것이 체질되어야 우리 렘넌트들이 그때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아멘? 이렇게 해서 도전할 수 있도록 한 주간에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237 서밋스쿨에서 오직 복음으로 믿음과 실력을 갖추며 영성과 지성을 겸비하며 하나님을 알고 세상을 아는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24 기도의 비밀을 누리는 유치부 렘넌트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